안녕하십니까. 프랜차이즈 산업연구원의 공홍기입니다. 프랜차이즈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보면 가맹본부가 알아서 해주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어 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가맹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맹사업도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 엄연한 계약이기 때문에 가맹점 사업자가 주장할 권리와 지켜야 할 의무를 제대로 알아야 프랜차이즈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가맹희망자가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맹사업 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이하 가맹사업법에서는 가맹사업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로 하여금 자기의 상표, 서비스표, 상호, 간판, 그 밖의 영업표지를 사용하여, 두 번째, 일정한 품질 기준이나 영업 방식에 따라 상품 또는 용역을 판매하도록 함과 아울러, 세 번째, 이에 따른 경영 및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 교육과 통제를 하며, 네 번째, 가맹점 사업자는 영업표지의 사용과 경영 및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 교육의 대가로 가맹본부에 가맹금을 지급하는 다섯 번째, 계속적인 거래관계를 말합니다. 이상 다섯 가지 모두가 충족되어야만 가맹사업이라고 정의하고, 이 중 하나라도 해당 사항이 없으면 가맹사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가맹본부, 가맹점 사업자, 가맹희망자, 가맹점 운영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이 항에서는 가맹본부라 함은 앞에서 정의한 가맹사업과 관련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가맹점 운영권을 부여하는 사업자를 말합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삼 항에서는 가맹점 사업자라 함은 앞에서 정의한 가맹사업과 관련하여 가맹본부로부터 가맹점 운영권을 부여받는 사업자를 말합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사항에서는 가맹희망자란 가맹계약을 체결하기 위하여 가맹본부나 가맹지역본부와 상담하거나 협의하는 자를 말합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오 항에서는 가맹점 운영권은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의 사업과 관련하여 가맹점을 운영할 수 있는 계약상의 권리를 말합니다. 다음은 가맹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육 항에서는 가맹금을 명칭이나 지급 형태가 어떻든 간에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대가를 말합니다. 가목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영업표지의 사용, 허락 등 가맹점 운영권이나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 교육 등을 받기 위하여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 즉 개시가맹금을 말합니다. 나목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로부터 공급받는 상품의 대금 등에 관한 채무액이나 손해배상액의 지급을 담보하기 위하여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 즉 계약 이행보증금을 말합니다. 다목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점 운영권을 부여받을 당시에 가맹사업을 착수하기 위하여 가맹본부로부터 공급받는 정착물, 설비, 상품의 가격 또는 부동산, 임차료 명목으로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 즉 초기 시설비 등을 말합니다. 라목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와의 계약에 의하여 허락받은 영업표지의 사용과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 교육, 그 밖의 사항에 대하여 가맹본부에 정기적으로 또는 비정기적으로 지급하는 대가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소위 로열티를 말합니다. 마목에서는 그 밖에 가맹희망자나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점 운영권을 취득하거나 유지하기 위하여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모든 대가를 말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가맹금은 가맹희망자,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를 말합니다. 다만 가맹본부에 귀속되지 아니하는 것으로 신용카드사에 지불하는 수수료와 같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대가는 제외합니다. 다음은 정보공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십 항에서는 정보공개서란 다음의 각목에 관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수록한 문서를 말합니다. 가목에서는 가맹본부의 일반 현황, 나목에서는 가맹본부의 가맹사업 현황, 다목에서는 가맹본부와 그 임원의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또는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경우 등이 해당되는 사실, 라목에서는 가맹점 사업자의 부담, 마목에서는 영업활동에 관한 조건과 제한, 바목에서는 가맹사업의 영업 개시에 관한 상세한 절차와 소요기간, 삼목에서는 가맹본부의 경영 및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과 교육 훈련에 대한 설명, 이상 일곱 가지 사항을 수록한 문서를 말합니다. 이상으로 가맹사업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가맹사업, 가맹본부, 가맹점 사업자, 가맹희망자, 가맹점 운영권, 가맹금, 정보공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가맹계약 상담 단계에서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 내용입니다. 가맹사업법 제칠 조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가맹희망자에게 등록 또는 변경 등록한 정보공개서를 내용증명 우편 등 제공 시점을 객관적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방법에 따라 제공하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칠 조 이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제일 항에 따라 정보공개서를 제공할 경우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 즉 가맹희망자의 장래 점포 예정지에서 가장 인접한 가맹점 열 개를 함께 제공하여야 합니다. 다만 정보공개서 제공 시점에 가맹희망자의 장래 점포 예정지가 속한 광역지방단체에서 영업 중인 가맹점포 수가 열 개 미만인 경우에는 해당 광역지방단체 내의 가맹점 전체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정보공개서를 제공할 때 장래 점포 예정지가 확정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확정되는 즉시 제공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등록된 정보공개서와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 제공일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지 아니한 경우에는 가맹희망자로부터 가맹금을 수령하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됩니다. 다만 가맹희망자가 정보공개서에 대하여 변호사 또는 가맹거래사의 자문을 받은 경우에는 숙고기간이 십사 일에서 칠 일로 단축됩니다. 계속해서 가맹계약 상담 단계에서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 내용입니다. 가맹사업법 제구 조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가맹희망자나 가맹점 사업자에게 정보를 제공함에 있어서 사실과 다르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사실을 부풀려 정보를 제공하는 허위, 가장의 정보 제공 행위와 계약의 체결 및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구 조 이 항에서는 일 항의 각 호의 행위의 유형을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허위가장의 정보 제공 행위에는 첫 번째, 객관적인 근거 없이 가맹희망자의 예상수익 사항을 가장하여 제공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가맹본부가 최저수익 등을 보장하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 두 번째, 가맹희망자가 점포 예정지 상권 분석 등과 관련하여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아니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 세 번째, 가맹본부가 취득하지 아니한 지식재산권을 취득한 것처럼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 네 번째, 앞에서 설명드린 세 가지 규정에 따른 행위에 준하여 사실과 다르게 또는 사실을 부풀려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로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정하고 고시하는 행위 등이 그 유형에 해당됩니다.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는 첫 번째, 중요사항을 적지 아니한 정보공개서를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하는 행위. 두 번째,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지원하는 금전, 상품 또는 용역 등이 일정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만 지원됨에도 불구하고 해당 요건을 제시하지 아니하면서 모든 경우에 지원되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 세 번째, 앞에서 설명드린 두 가지 규정에 따른 행위에 준하여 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로서 공정거래위원회가 정하여 고시하는 행위 등이 그 유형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가맹계약 체결 단계에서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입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일 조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가맹희망자가 가맹계약 내용을 미리 이해할 수 있도록 같은 조 이 항에서 언급한 사항이 적힌 문서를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지 아니한 경우에는 가맹희망자로부터 가맹금을 수령하는 행위, 가맹희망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됩니다. 가맹사업법 제육 조의 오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가맹희망자, 가맹사업자가 계약 체결 전 가맹금 정의에서 말씀드린 개시가맹금과 계약 이행보증금을 금전으로 지급하는 경우에 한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간에 예치하도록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예치기간은 금융회사, 체신간서, 보험회사 등을 말합니다. 다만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 피해보상보험 계약 등을 체결한 경우 앞서 말씀드린 개시가맹금과 계약 이행보증금은 예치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가맹금 예치제도는 가맹본부가 가맹금만 수령하고 가맹점 개설에 필요한 지원을 하지 않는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마련된 제도입니다. 다음으로 가맹금 반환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맹사업법 제십 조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가맹희망자나 가맹사업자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이 적힌 서면으로 요구하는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가맹금을 반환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호에서는 가맹본부가 등록된 정보공개서 미제공 또는 숙고기간 십사 일을 준수를 위반한 경우로서 가맹희망자 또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 체결 전 또는 가맹계약의 체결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가맹금을 요구하는 경우, 이 호에서는 가맹본부가 허위, 가장된 정보 제공 행위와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한 경우로서 가맹희망자가 가맹 체결 전에 가맹금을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 삼 호에서는 가맹본부가 허위, 가장된 정보 제공 행위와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한 경우로서 허위 또는 가장된 정보나 중요사항의 누락된 내용이 계약 체결에 중대한 영향을 준 경우로 인정되는 경우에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 체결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가맹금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 사 호에서는 가맹본부가 정당한 사유 없이 가맹사업을 일방적으로 중단하고 가맹점 사업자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가맹사업의 중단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가맹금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 그리고 제십 조 이 항에서는 반환하는 금액에 대하여 규정하고 있는데, 살펴보면 가맹계약의 체결 경위, 금전이나 그 밖에 지급된 대가의 성격, 가맹계약 기간, 계약 이행기간, 가맹사업 당사자의 귀책 정도 등을 고려하여 반환되는 가맹금 금액을 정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맹계약 운영 단계에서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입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에서는 불공정 거래 행위 유형을 설정하고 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즉, 가맹본부는 다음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로서 가맹사업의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를 하거나 다른 사업자로 하여금 이를 행하도록 하여서는 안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일 항 일 호에서는 가맹점 사업자에 대하여 상품이나 용역의 공급 또는 영업의 지원 등을 부당하게 중단 또는 거절하거나 그 내용을 현저히 제한한 행위, 즉 영업 지원 등의 거절, 부당한 계약 갱신 거절, 부당한 계약 해지 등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일 항 이 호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취급하는 상품 또는 용역의 가격, 거래 상대방, 거래 지역이나 가맹점 사업자의 사업활동 등을 부당하게 구속하거나 제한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일 항 삼 호에서는 거래상의 지위를 이용하여 부당하게 가맹점 사업자에게 불이익을 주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됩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일 항 오 호에서는 계약의 목적과 내용, 발생한 손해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비하여 가중한 위약금을 부과하는 등 가맹점 사업자에게 부당하게 손해배상 의무를 부담시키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됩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일 항 육 호에서는 앞에서 설명드린 일 호, 이 호, 삼 호 및 오 호 외에 부당하게 경쟁 가맹본부의 가맹점 사업자를 자기와 거래하도록 유인하는 행위, 가맹사업의 공정한 거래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행위를 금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유형은 가맹사업법 시행령 별표 이 불공정 거래 행위의 유형 또는 기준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이에서는 가맹본부의 부당한 점포 환경 개선 강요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삼에서는 가맹본부의 부당한 영업시간 구속을 금지하고 있으며 제십이 조 사에서는 가맹본부의 부당한 영업지역 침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오에서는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의 분쟁조정 신청 등을 이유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불이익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가맹사업법 제십이 조 육에서는 가맹본부는 가맹점 사업자가 비용을 부담한 광고나 판촉 행사를 실시한 경우 그 집행 내역을 가맹점 사업자에게 통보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 이에서는 가맹점 사업자 스스로 권익보호 및 경제적 지위 향상을 위해 가맹점 사업자 단체를 구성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 이 제오 항에 따라 가맹본부는 가맹점 사업자 단체의 구성, 가입, 활동 등을 이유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불이익을 주거나 가맹점 사업자 단체에 가입 또는 가입하지 않을 것을 조건으로 가맹희망자와 가맹계약을 체결하여서는 안 됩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삼 조 일 항에 따르면 가맹본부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 기간 만료 전 백팔십 일부터 구십 일 사이에 가맹계약 갱신을 요구하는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하지 못합니다. 다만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일 호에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계약상의 가맹금 등의 지급을 지키지 아니한 경우, 이 호에서는 다른 가맹점 사업자에게 통상적으로 적용되는 계약 조건이나 영업 방침을 가맹점 사업자가 수락하지 아니하는 경우, 삼 호에서는 가맹사업의 유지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가맹본부의 중요한 영업 방침을 가맹점 사업자가 지키지 아니한 경우, 가맹사업법 제십삼 조 이 항에서는 가맹점 사업자의 안정적인 가맹점 운영을 보호하기 위하여 가맹본부와의 전체 계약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계약 갱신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삼 조 삼 항에 따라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의 가맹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하는 경우에는 그 요구를 받은 날부터 십오 일 이내에 가맹점 사업자에게 거절 사유를 적어 서면으로 통지하여야 합니다. 만약 가맹본부가 제십삼 조 삼 항에 따라 거절 통지를 아니하는 경우에는 가맹사업법 제십삼 조 사 항에 따라 계약 만료 전에 가맹계약과 같은 조건으로 다시 가맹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다만 가맹점 사업자가 계약이 만료되는 날부터 육십 일 전까지 이의를 제기하거나 가맹본부나 가맹점 사업자에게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맹계약 종료 단계에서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입니다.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 일 항에서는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의 가맹계약 위반을 사유로 가맹계약을 해지하려는 경우 다음의 절차를 준수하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이 개월 이상의 유예기간을 두고 계약의 위반 사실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이를 시정하지 않으면 그 계약을 해지한다는 사실을 서면으로 이 회 이상 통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조 이 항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절차를 거치지 아니한 가맹계약 해지는 그 효력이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십사 조 일 항과 관련하여 대통령으로 정한 열 가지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이 개월 유예기간 및 서면으로 이 회 이상 통지 절차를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파산 신청이 있거나 강제 집행 절차 또는 회생 절차가 개시된 경우, 가맹점 사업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연속하여 칠 일 이상 영업을 중단하는 경우에는 가맹사업법 제십사 조 일 항의 절차를 준수하지 않아도 가맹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가맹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가맹사업을 제대로 이해하여야 하고 그 가맹사업을 제대로 설명한 것이 가맹사업법이기 때문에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알아본 내용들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강의가 가맹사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전문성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